주 시애틀 총영사관의 최초 여성 총영사로 부임한 서은지 신임 총영사가 부임 후 첫 외부 공식 행사로 올림피아 주청사 캠퍼스 내 한국전 참전 기념비 헌화 행사를 가졌습니다. 서은지 총영사는 지난 십팔 일 타코마 한인회 관계자들과 함께 올림피아 워싱턴주 청사에 있는 한국전 참전비에 헌화했습니다. 이 자리에는 김준식 문화담당 영사, 권희룡 타코마 한인회장과 김목순 이사장, 김수영 수석 부회장, 제임스 양, 박창훈, 온정숙 전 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서은지 총영사는 부임 이후 첫 외부 공식 행사로 워싱턴주 올림피아 소재 육이오 참전 기념비에 헌화하게 된 것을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한다며 육이오 전쟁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대한민국 국익 증진의 최우선 목표인 한미 동맹 강화와 서북미 동포사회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참전비 헌화로 외부 행사를 시작한 서 총영사는 이번 달 중 한인 언론사 간담회, 지도자 만남 등을 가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신임 서은지 총영사는 연세대 정치외교학과 보스턴대 정치학 석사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외교부에 입부 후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 최초 여성 영사 및 세 군데 해외 공관 근무, 이천이십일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준비기획단장을 역임했습니다. 케이비에스와 이윤석입니다.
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.